춘설, 정지용. 문 열자 선뜻 먼 산이 이마에 차라. 우수절 들어 바로 초하루 아침 새삼스레 눈이 덮인 맷부리와 서늘없고 빛난 이마바지하다. 얼음 금가고 바람 새로 따르거니 흰 옷고름 절로 향기로워라. 옹숭거리고 살아난 양이 아 꿈같기에 서러라. 미나리 파릇한 새순 돋고 옴짓 아니 기던 고기잎이 오물거리는 꽃 피기 전 철아닌 눈에 핫옷 벗고 도로 춥고 싶어라. 문학은 언어를 매개로 한 예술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학이 펼쳐놓은 아름다운 세계에 이끌려 우리의 감정이 정서적으로나 미적으로 고양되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각적 심상, 촉각적 심상 등과 같은 감각적 심상이 섬세하게 드러난 정지용의 춘설을 통해 시 속에 담긴 아름다움의 세계를 탐험해 볼 것입니다. 우선 시의 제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춘설, 즉 봄 눈으로 계절적인 배경인 봄이 시 속에 들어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계절적인 배경은 시의 분위기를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봄과 연결되는 분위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따뜻하고 밝은 분위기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봄이 완연했을 때의 분위기일 것입니다.
봄눈이 내리는 시기는 아직 이른 봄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길목에서 봄눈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는 봄이 무르익었을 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라기보다 이제 막 봄이 될 무렵에 점차 만물이 생동하며 뿜어낼 느낌과 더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제목을 보고 시에 대해 추측해본 여러 가지 생각들을 토대로 시를 한번 읽어봅시다. 춘설은 문 열자 선뜻이라는 시구로 시작됩니다. 시의 첫 행부터 화자가 문을 열고 놀란 느낌을 느낌표를 통한 영탄적 어조를 통해 인상적으로 표현해 주었습니다. 문을 열고 깜짝 놀란 이유는 바로 다음 행인 먼 산이 이마에 차라에 나옵니다. 즉, 이른 봄 문을 여니 먼 산이 보이는데 이때 갑자기 밀려든 찬 기운에 깜짝 놀란 것이군요. 촉각적 이미지가 잘 드러난 부분입니다. 멀리 있는 산의 높이가 대충 화자의 이마 높이와 비슷하여 차가운 감각이 이마에 와닿았다는 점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깜짝 놀란 주체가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지 않은 점도 주목해 봅시다. 즉, 이 시에서는 화자, 즉 시적 주체인 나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방금 살펴본 첫 번째 연을 2010학년도 3월 고3 학력평가에서는 문을 여니 갑자기 먼 산에 눈 내린 것이 보인다로 설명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 연은 우수절 들어 바로 초하루 아침입니다. 우수절은 양력 2월 19일경을 말합니다. 우수는 24절기의 하나로 정월의 중기입니다. 눈이 비가 되어 내리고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된다는 뜻으로 날씨가 많이 풀려 봄 기운이 돋고 초목이 싹트는 입춘과 경칩 사이에 놓인 절기이며 이 시의 계절적 배경이기도 합니다.
우수절의 기후적인 특성을 보면 날씨가 거의 풀려서 봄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새싹이 날 때이므로 2010학년도 3월 고3 학력평가에서 두 번째 연에 대한 설명을 때는 이른 봄이 시작되는 시기이다 라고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연입니다. 새삼스레 눈이 덮인 외뿌리와 서늘롭고 빛난 이마바지 하다에서 봄눈 덮인 산봉우리와 화자의 이마가 부딪힐 정도로 가까이 있음이 드러납니다. 물리적인 거리가 가깝다기보다 봄이 왔다는 느낌을 새삼 실감한 화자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봄이 이렇듯 가까이 다가왔기에 얼음 금가고 봄바람 새로 따르거니 흰 옷고름 절로 향기로워라 라고 다음 행에서 미세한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봄이 오기 시작하면 따뜻한 기운이 온 세상에 감돌고 꽁꽁 얼었던 얼음 역시 바로 녹기 전에 금부터 조금씩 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차디찬 겨울 바람이 아닌 새로운 봄바람이 불어옵니다. 이 구절에 관한 연구 내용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은 금이 가고 부는 바람은 새롭게 느껴지는데 산 꼭대기에는 아직 눈이 덮여 있다. 흰 옷고름은 역시 흰색을 강조해온 지용의 의도를 드러낸다. 여기서 흰 옷고름은 백의 민족으로 일컬어지는 한민족을 연상시킨다. 흰 옷고름 절로 향기로워라 라는 구절에서는 두 가지 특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각을 후각화한 공감각적 심상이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감각적 심상을 통해 이른 봄 느껴지는 상쾌함이 효과적으로 드러납니다. 또한 영탄적인 어조를 사용하여 이른 봄에 대한 반가움과 기대감이 강조되어 드러난다는 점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영탄적 어조는 이렇듯 감탄형 종결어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탄형 종결어미에는 구나, 로구나, 군, 어라 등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섯 번째 연도 점차 다가오는 봄기운에 의해 변화되는 만물의 모습과 화자의 감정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옹숭거리고 살아난 양이 아, 꿈 같기에 설어라. 이는 겨울 내내 웅크리고 있다가 봄이 되자 기지개를 조금씩 펴면서 살아나는 생명체들의 모습이 꿈같이 느껴졌기 때문에 화자는 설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때 설다는 낯설다와 서럽다 두 가지 뜻이 모두 가능한데 보통 서럽다로 더 많이 해석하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이른 봄 느껴지는 생동감이 꿈 같으면서도 왜 서럽다고 표현한 것일까요? 이 시에 그 이유는 직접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몸을 한껏 웅크리고 겨울을 보낸 생명체들이 살아난 모습에 화자는 감동을 하고 있지만 한편으로 그 힘든 계절을 견뎌낸 모습이 신기하되 안쓰러우면서도 놀라워서 여러 복합적인 감정이 뒤섞인 애잔한 마음이 들어서이지 않을까 하고 추측해 봅니다. 또한 아, 꿈 같기에 설어라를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시구는 위에서도 살펴보았듯 영탄적 어조가 드러나 화자의 감정을 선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른 봄기운은 다음 연인 미나리 파릇한 새순 돋고 옴짓 아니기던 고기잎이 오물거리는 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봄이 되어 미나리에는 파릇한 새순이 돋았습니다. 그리고 옴짓 아니기던 고기잎은 이제 잎을 오물거리면서 조금씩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생동하기 시작하는 봄의 모습이 잘 포착되어 있는 장면입니다.
새순이 파릇파릇하게 돋아나는 미나리와 조금씩 오물거리는 고기잎은 이른 봄에 볼 수 있는 풍경입니다. 즉, 6년에서는 이른 봄과 관련한 시각적 심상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렇듯 1년부터 6년까지 봄눈이 내린 산봉우리와 이른 봄 기운이 감각적으로 묘사되었기에 화자가 설레는 마음으로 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7년은 꽃 피기 전 철 아닌 눈에 핫옷 벗고 도로 춥고 싶어라 라고 썼기에 혹시 화자가 겨울로 돌아가고 싶은 건가 하는 의문이 순간적으로 들 수도 있습니다. 꽃이 피어나기도 전 때 아닌 눈에 화자는 핫옷을 벗고 도로 춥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핫옷은 솜을 두어 지은 겨울옷을 뜻합니다. 비슷한 단어로 핫바지가 있습니다. 핫바지는 솜을 두어 지은 바지입니다. 또한 핫바지에는 시골 사람 또는 무식하고 어리석은 사람을 얕잡아 이르는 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솜을 두어 지은 바지를 입으면 아무래도 몸 동작이 둔해질 수밖에 없으니 이러한 부정적인 의미가 핫바지에 생기게 된 듯합니다. 화자는 따뜻한 겨울옷인 핫옷을 벗고 도로 춥고 싶다고 합니다. 핫옷을 벗으면 1년에서 먼 산이 이마에 차라 라고 했던 것처럼 찬 기운이 느껴지겠지요. 하지만 차갑다, 춥다라는 느낌은 겨울의 계절적 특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봄의 길목에서 느낄 수 있는 감각인 것입니다.
따라서 핫옷을 벗게 되면 화자는 봄을 온 몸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즉, 핫옷 벗고 도로 춥고 싶어라에는 감탄형 종결 어미를 통해 이른 봄에 느낄 수 있는 감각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싶은 화자의 소망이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